안녕하세요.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인데요. 809머2148 포터2 냉동탑차 트윈콤프 차량입니다. 18년에 10만 킬로 탔고요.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고, 수동 차량입니다. 트윈콤프 차량입니다. 이거는. 자, 전륜 타이어 한번 보세요. 미쉐린 타이어 끝판왕이죠. 19년도 39째 주에 생산되는 타이어를 꼽아놨는 겁니다. 자, 한번 둘러보세요. 천천히 한번 둘러봐 드릴게요. 자, 전면 썬팅 돼가 있고요. 측면 썬팅 다 돼가 있고요. 자, 위에 바가지도 깨끗합니다. 자, 첫째적으로 하체에 부식이 없어요. 녹선거도 없고요. 자, 후륜 타이어, 금호 타이어로 꼽혀가 있고요. 자, 타이어 한 8, 90% 이상 남아있어요. 동일 패턴의 타이어 꼽혀가 있고요. 자, 탑 쪽에 전차주분이 이래 도색을 해 놓으셨습니다. 보통 여기 보면은 은색으로 이래 투톤이 날라지는데 그냥 흰색으로 도색을 해놨습니다. 손잡이며 뭐며 다 이런 식으로 흰색을 다 도색을 해놨어요. 자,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요. 후방 감지기 달려 있고요. 자, 냉동탑 안에도 골이 다 살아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냉동기도 깨끗하고요. 육가공 쪽은 실은 게 아닌 듯 합니다. 보니까 이거 왜 육가공을 실은 차는 이래 문을 열어보면 냄새가, 돼지 냄새가 좀 나는데 이건 그 냄새는 안 나는 듯 합니다. 예. 자, 여기 뭐냐면은 요 위에 고리를 달면요, 저 위에 고리를 달면 문이 이만치 다 안 열리죠. 완전 개폐가 안 되는 그 장치를 달아놨는 겁니다, 여기에. 자, 요거는 요대로 하나 두고. 자, 측면도 네, 조수석 타이어도 똑같이 금호 타이어로 한 대분을 다 교환하셨네요. 자, 여기는 스윙도어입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스윙 도어예요. 옆으로 이런 식으로 열리죠. 자, 뒤쪽에 탑도 깨끗하고요. 자, 제일 중요한 냉동기가 잘 되고 냉동기도 깨끗이 잘 사용하셨네요.
자, 조수석 트립, 예, 파손되고 그런 부분 전혀 안 보이고요. 소음나고 그런 부분도 없고요. 시트도 깨끗하네요. 자, 중앙 콘솔도 깨끗하고. 자, 자키 들어가 있고요. 아, 비상공구가 없구나. 자, 엔진에, 자, 유로6 엔진이고요. 인젝터 기름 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자, 타이밍 체인 케이스에도 기름 새는 부분 없고요. 라지에다 역시도 기름 새는 부분 없고요. 요거는 제가 하체 리뷰 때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벨트 상태도 괜찮고요. 우차! 자, 중앙 콘솔은 서비스 매뉴얼하고, 자, 내비게이션 뭐 설명서하고 다 있습니다. 요게 그대로 동봉해 놔 놓을게요. 자, 운전석이, 아, 여기 사이드미러 접이가 빠졌는 거구나. 사이드미러 접이는 없어요. 자, 제가 시동 한번 걸어봐 드릴게요. 자, 냉동탑은 냉동이 잘 돼야 되죠. 자, 리모컨 키 달려 있고요. 아, 예비키도, 아, 요 예비키요 찾았습니다. 예비키도 있어요. 뒤에 탑키도 다 보유 중입니다. 자, 10만 7천 킬로 탔고요. 내비게이션 달려 있고요. 이거 거치형이죠. 블랙박스 달려 있고, 이거는 전원 때문에 제가 정상 작동돼요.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정상 작동됩니다. 자, 요거는 트윈컴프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트윈컴프, 싱글컴프 구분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에어컨 버튼에 당연히 에어컨 점검 해봐 드려야 되죠. AC 버튼이 있으면요, 트윈컴프예요. 여기 그냥 스위치가 안 눌러지는 거 있으면 싱글컴프입니다. 자, 에어컨 정상적으로 나오고요. 자, 중요한 게 냉동기를 한번 틀어봐 드릴게요. 냉동기 여기 자체에서 프린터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자, 지금 4.6도. 자, 냉동기 돌렸습니다. 자, 냉동 불 들어왔죠. 이 냉동기 표시가 됩니다. 이거 신형 타입이네요. 보니까. 이 냉동기 세트를 누르시고, 예, 영하 40도로 맞춰 놓으시면 되고, 세트. 자, 요러면은 영하 40도까지 떨어지는 겁니다. 요거는 뭐 성에 제거 요런 식으로 하는 건데, 요놈은 기능을 뭐 누르셔도 되고, 뭐 거의 다들 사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예. 자, 냉동기 잘 떨어지고요. 자, 운전석 에어백 달려 있고요. 자, USB aux 단자 있고요. ABS VDC 달려 있습니다. 이 차는 보니까 사이드미러 접이만 빠졌는 모델이네요.
자, 시트도 괜찮고요. 자, 냉동기 잘 떨어집니다. 아, 여기 있네요. 요거 나중에 요대로 동봉해 놔 놓을게요. 요거 나중에 한번 보시고 사용하시면 될 듯 합니다. 클러치 작업이 되어 있어서 클러치도 말랑말랑하고요. 자, 기아 변속도 잘 되고요. 예, 걸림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냉동기 벌써 2도 떨어졌습니다. 자, 하체 영상으로 이어가서 제가 하체에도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하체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체 영상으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펙 장착대가 있고요. 자, 하체 부식이 화물차는 없어야 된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하체도 깨끗합니다. 부식 없이요. 타이어 상태도 한 8, 90% 이상 남아 있고요. 동일 패턴의 타이어 꼽혀가 있네요. 자, 배기구 상태도 깨끗하고요. 자, 판스프링 둘로 이어서 6장짜리 들어가 있고요. 파손 유부 전혀 안 보이고 있습니다. 기름 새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자, 반대편 역시도 기름 새는 거 전혀 없어요. 이 안에 기름 새면은 제 리뷰에 보시면 알 거예요. 돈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고 돈보다는 아우, 이건 브레이크 제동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자, 판스프링도 깨끗하고요. 파손 여부 전혀 안 보이고 있고요. 자, 배기구 상태라든지. 예. 자, 쇼바도 괜찮고요. 타이어 편마모도 지는 거 전혀 없고요. 자, 뒷대 오일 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자, 요런 부분들이 나중에 넣고 요런 부분들은 나중에 달리시다 보면은 간섭이 받으면은 ABS 센서라든지 이런 부분에 오작동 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드려 놨습니다. 자, 조인트도 괜찮고요. 미션 쪽에도 기름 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자, 프레임도 깨끗하고 DPF도 깨끗하네요. 배기구 상태도 깨끗하고요. 자, 전체적으로 하체에 부식이 없습니다. 프레임에 부식 자체가 전혀 안 보이고요. 클러치도 작업하신 지 얼마 안 된 듯 합니다. 클러치 미션을 내리셔서 한번 작업을 했는 듯 하고요. 엔진오일도 더 타셔도 되겠네요. 제작사에서 갈아놨는 것 같네요. 자, 요놈은 트윈 컴프입니다. 냉동기 돌려주는 컴프레셔, 요 위에 실내 안에 돌려주는 컴프레셔. 그래서 두 개의 컴프레셔가 달려 있어서 트윈 컴프라고 말을 하죠. 자, 엔진오일도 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자, 전륜 타이어 역시도 미쉐린 타이어, 타이어의 끝판왕이죠. 미쉐린 타이어 한 7, 80% 이상 남아있고요.
자, 브레이크 패드도 새거네요. 네. 이 차는 나가셔서 그냥 타시다가 나중에 엔진 오일만 한번 교환하셔서 타시면 될 듯 합니다. 네, 클러치 수동 미션차는 1단 출발인 거 아시죠? 예전에 이제 왜 구형 포터, 깨구리 포터죠. 그런 부분들은 2단 출발해도 되지만 이제는 엔진 마력수가 133마력으로 넘어오면서 이 뒤에 클러치 부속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래서 2단으로 반클러치 쓰면서 나가면 큰일 납니다. 자, 하나의 팁을 또 드렸어요. 자, 타이어 편마모 지는 거 전혀 없고요. 자, 라제다 역시도 물 새는 부분 안 보입니다. 기름 아예 한 방울도 안 새는 차네요, 보니까. 네, 냉동기 벨트도 괜찮고요. 자, 보시다시피 또 사고 유무도 전혀 없네요. 제작사에서 로버트가 이렇게 똑똑 이런 식으로 찝어가 하는 용접 그대로 돼가 있네요. 손 건든 거 하나도 없네요. 그 다음 에어백 센서 달려있고 ABS 모듈 달려있고요. 프레임 깨끗합니다. 자, 소리 날만한 거를 제가 꼬집어 드려야 되는 입장인데 소리 날만한 게 없네요, 보니까. 자, 디스크에 턱 젖는 것도 없고요. 전반적으로 차를 관리 많이 하셔서 타셨네요, 보니까. 자, 중고차 제가 말씀드리죠. 프레임 정말 잘 보셔야 된다고요. 이런 부분들 프레임 정말 잘 보고 사셔야 됩니다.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 포터2 냉동탑차 트윈콤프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